조선시대로 한정해서 알아볼 거예요. 어느 시대로? 어, 선생님 왜요? 어, 문제가 조선시대에서만 나오니까. 그래도 나는 학원 강사잖아. 이왕이면 문제 내는 데서 해야지. 음. 조선시대로 한정해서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러면 수취체제라는 게 무엇이냐? 음. 이 세금인데, 일단 세금을 좀 음, 정리를 한번 해보시죠. 어떤 어떤 세금이 있는지. 자, 첫 번째 전세라는 세금이 있어요. 이 전세는 우리가 저번 시간에 조라고 배워서 배워야 돼요. 조. 전세는 뭐라고도 한다? 조. 어, 이건 다른 말로 하면 땅세다. 땅세. 땅세. 개세? 땅세. 이런 거 안 좋아하는구나. 땅세. 선생님, 땅세라는 말이 있나요? 없어요. 제가 그냥 만든 거예요. 어디다 부과하는 세금이야? 땅에다. 그럼 이제 기본적인 것부터 합시다. 땅이 없으면 안 내는 거네. 땅이 있는 사람만 내는 거네. 그렇죠? 생산량의 십분의 일 정도를 내는 거예요. 음. 생산량의 몇 분의 몇? 십분의 일. 음. 그 다음에 공납이라는 세금이 있다고 그랬어요. 음. 이건 곡물이라고도 하는데, 이거는 가구세예요. 무슨 세? 지역의 특산물을 내는 거예요. 전에 한번 했었죠? 노급하면서 지역의 특산물, 노량진 컵밥, 음, 노량진 회 이런 걸 걷는 거예요. 근데 강남에서 수업할 때 느끼는 건데, 강남은 특산물이 뭘까요? 술? 참, 그 강남도 특산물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아니, 물어보는 거예요. 저희 제 고향은 울진은 대게거든요. 대게. 아, 저 울진 태생이에요. 어. 대게를 대게가 쌀보다 더 싸요. 저희 어렸을 때. 그랬어요? 제 몸이 대게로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게 살만 먹고 배불러 봤어요? 우리는 그거를 늘상 경험했어요. 게 살만 먹고 배가 불러요. 부럽죠? 지역의 특산물을 걷는 건데요.
아, 정말 대게 생각나네요 또. 응? 딱 대게 쫙 발라가지고 한잔 하면 좋은데. 응? 근데 이 지역의 특산물은 음, 정기적으로 걷는 공납이 있고 부정기적인 공납이 있어요. 이게 두 개로 나눠지거든요. 정기적인 공납과 부정기 공납. 정기적인 거는 상공이라고 해요. 상공. 그러니까 일 년에 한 번씩 내는 거예요. 그 다음에 부정기 공납은 별공이라고도 해요. 별공. 그러니까 국가가 뭐가 갑자기 필요할 때 걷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이 뭐 갑자기 컵밥이 먹고 싶을 때. 어, 그때 그냥 갑자기 걷는 거예요. 별공. 그 다음에 진상이라는 게 있어요. 진상. 이거는 이제 지방관들이 왕한테 올리는 거예요. 뭐 왕 생일이나 뭐 왕자 생일이나 이럴 때 이걸 이제 우리 그 사학 같은 거 보면 이거는 임금님 수라상에 올라가는 뭐 진상 품목입니다. 그게 지역의 특산물이라는 얘기예요. 보통 어느 때 올리냐면 왕 생일인데 보세요. 자, 봐. 얼굴 보세요. 사료가 나오니까 설명이지. 왕 생일이야. 제가 왕인데 생일이야. 내 생일인데 이분이 풍기 군수야. 풍기 군수. 근데 이 풍기가 인삼이 유명해. 근데 이제 왕한테 편지를 보냈어. 어우씨, 편지만 보냈어. 그럼 좀 왕이 편지 읽으면서 좀 허망하지 않을까? 아, 풍기 군수면 좀 이게 편지 보낼 때 뭐 이게 인삼 리본 달아서 몇 개 보내고 그러면 좋잖아. 그지 않나? 아, 왜 그럼 뇌물이야 또? 아, 그러니까 그런 걸 진상이라고 한다고. 그러니까 임금님한테 올리는 거. 응? 진상 이런 게 있다. 별공, 진상. 그 다음에 역이라는 게 있어요. 역. 음, 이건 노동력을 징발하는 거죠. 음, 이 역은 몸세예요. 무슨 세? 어, 몸세. 몸뚱아리를 잡아오는 거니까. 십육 세에서 육십 세까지의 성인 남성, 정남이라고 하는데 십육 세에서 육십 세까지 정남의 몸을 잡아오는 거예요. 음, 잡아와서 어, 일을 시키면 요역, 부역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요역, 부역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군인을 시키면 군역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그리고 이 조선시대 군역은 또 재밌는 게 있는데, 이 군역을 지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 실제로 군인이 직접 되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 군포를 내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 방법이, 군역을 지는 방법은 또 정군이 이게 직접 군대 가는 거예요. 군 복무를 하는 거예요.
일 년에 이 개월 정도. <laughs> 어떤 분이 이렇게 써주니까 야, 선생님 일 년에 이 개월이면 뭐 할만한데요. 아, 이 기간 동안 할만하다고 이게? 거짓말하고 있어. 씨. 어? 어. 군대 한 이십 개월 하라고 그러면 막 씨. 어? 인생 다 산 것처럼 막 친구들이랑 술을 이십 개월씩 먹고 들어가면서 씨. 그 다음에 보인은 군포를 부담하는 거예요. 일 년에 한 두 필 정도를 부담하는. 근데 사실 이게 이 보인이 군포를 내는 게 국가에다 내는 게 아니고 얘한테 갖다 주는 거예요. 보인이 정군한테 갖다 주는 시스템이거든요. 나중에 이제 이거를 보법이라고 해서 배워요. 그건 이제 나중에 배워요. 우리 주제는 벗어난 주제니까. 우리가 이제 요렇게 해서 삼 대 수치가 있다.